안녕하세요. 유형식TV의 유형식입니다. 오늘은 바이든 정부와 메타버스 정부라는 제목을 가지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화면 보시겠습니다.
한미 안보당국이 북한이 대화에 나선다면 한반도 정세에 실질적인 진전이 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측에서는 북한이 대화를 안 하겠다는 이유, 대북 적대시 정책은 없다면서 외교에 무게를 뒀습니다. 워싱턴 김기현 특파원입니다.
6달 만에 워싱턴에서 다시 만난 한미 안보수장들이 북한을 향해 적극적인 대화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서훈 국가안보실장은 미국이 남북 대화를 통해 한반도 비핵화는 물론 코로나19 상황 등의 돌파구를 마련해야 한다는 입장을 강력히 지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미는 북한이 남북 대화, 북미 대화에 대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주면 현 국면 돌파에 실질적 진전이 있을 수 있을 것이라는 데 대해 인식을 같이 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뒤에 보시는 장면 기억나십니까? 지난 1월 21일 바이든 대통령께서 제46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식을 하시는 그 장면이고, 지금 이 장면은 취임 선서를 하시는 이제 장면입니다. 이제 미국이 이제 접종률, 백신 접종률이 높아짐에 따라서 그 팬데믹 상황이 어느 정도 이제 잡혀가고 있죠. 제46대 미국 대통령이신 바이든 대통령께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미국의 비전과 국가 안보, 그리고 경제 발전, 일자리 창출, 그러한 문제들, 그리고 지난 5월이죠. 지난 5월만 하더라도 난민, 미국과 멕시코 국경을 넘어온 난민들 숫자가 5월 한 달만 하더라도 18만 명이 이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1년에 거의 200만 명의 난민이 미국과 멕시코 국경을 넘어온다는 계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문제들을 이제 바이든 대통령께서 이제 지금까지는 팬데믹이라는 그러한 이유를 들어서 어느 정도 이제 무마를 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11월, 12월부터는 이 미국민들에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미국이 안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러한 해결책을 제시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바이든 대통령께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시는데 제가 이제 좀 방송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에는 50개의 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50개의 주에서 2명씩의 상원 의원을 뽑아서 총 상원 의원 수가 이제 100명입니다. 바이든 정부와 미국 의회가 미국 연방 수정헌법을 개정해서 51번째 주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51번째 주는 바로 메타버스에 존재하는 그러한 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에는 200여 개의 카운티 지방 정부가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200여 개의 카운티에는 전 세계 200여 개국의 75억 명의 인류가 거기에 미국 51번째 주의 주민이 되고, 그리고 그 각 카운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멕시코 카운티, 온두라스 카운티, 브라질 카운티, 그리고 콜롬비아, 아이티, 그러한 카운티의 주민으로 자신의 실명으로 본캐로 주민등록을 할 수도 있고, 또 자신의 부캐로 주민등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러한 예를 들어서 지금 아이티 난민들이 지금 계속해서 미국 국경을 넘어서 미국에 이제 불법 체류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러한 아이티 난민들이 미국으로 넘어오기 전에 자신의 본인, 본캐나 부캐를 51번째 주, 그리고 아이티 카운티 그 메타버스에 등록을 하고서 자신의 데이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았고 어떤 학력과 어떤 직업, 일자리를 갖고 있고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지를 거기에 메타버스 주민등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료보험이라든지 그리고 드라이버 라이센스 그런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경력들이 있는지, 그리고서 이 51번째 메타버스 주에도 주 헌법이 있습니다. 이 주 헌법에는 미국 51번째 메타버스 주의 주민들이 누려야 할 권리, 의무, 기본권, 조직, 정부의 조직 구성 그런 것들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민들의 권리와 의무도 미국 연방수정법에 속하듯이 이 51번째 메타버스 주민들은 누려야 할 권리, 교육받을 권리, 의료받을 권리, 일자리를 제공받을 권리, 그리고 의무. 당연히 미국 51번째 주민들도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51번째 메타버스 주의 주민들은 어떤 권리가 있느냐? 교육받을 권리. 교육받을 권리는 바로 미국 메타버스 교육 당국에서 제공하는 51번째 메타버스 주에서 교육 당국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교육 당국에서 제공하는 메타버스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된다. 당연히 이제 언어가 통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IT 난민들을 예로 들면은 당연히 영어를 어느 정도는 이제 중학교 정도, 중등 교육 정도의 메타버스 영어 중등 교육을 받아야 되고, 또 의료는 저번 시간에 여러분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미국 헤게모니로서의 헬스케어 그런 것들은 이제 메타버스 상에서도 이제 해결이 될 수 있고, 또한 일자리 제공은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51번째 메타버스 주민들의 의무는 바로 미국의 이제 그 가치, 민주주의, 그리고 기본 질서, 규범, 그리고 미국이 추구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법 질서들을 당연히 이제 주민으로서 51번째 메타버스 주의 주민으로서 충실히 이행해야 한다는 그러한 각서를 해야죠. 이 51번째 미국 메타버스 주의 주민들은 tax를 내게 됩니다. 이 tax는 어떤 의미냐? 바로 데이터입니다. 자신의 데이터, 가족의 데이터, 사회의 데이터 등을 tax로서, 디지털 tax로서 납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tax를 성실히 납부한 51번째 메타버스 주의 주민은 바로 50개의 주의 주민으로 다시 등록 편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 연방수정헌법의 개정과 그리고 각 50개의 주의 그 주 헌법이 바로 자신의 주의 주민으로서 편입될 수 있는 성실한 납세자라는 것이 증명이 되면은 그 메타버스 주, 51번째 주의 주민은 바로 50개의 주의 주민으로 현실의 주민으로 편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바이든 행정부와 미 의회 그리고 미국의 앞으로의 국가 안보라든지 경제 발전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직속의 메타버스 추진위원회가 신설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 내년에 3월 달에 출범을 하게 되면은 이재명 정부 대통령 직속 메타버스 추진위원회가 신설이 될 것입니다. 이 두 메타버스 추진위원회가 워킹 그룹을 만들어서 앞으로 한국과 미국의 발전, 경제 발전, 국가 안보 등을 긴밀하게 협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방송 이곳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